이제 엘에이도 이제 완연한 이제 봄 날씨가 되는 것 같아요. 여기 이거는 올해는 몇 알이나 달릴지 모르는데 체리 나무요. 이제 심은 지 이, 삼 년 됐는데 이제 올라오네요. 작년에는 네 알 따먹었습니다. 이제 뒷마당 왼쪽에 있는, 아, 단감나무도 벌써 이, 삼 일 사이에 이렇게, 아, 싹이 나오기 시작하네요. 벌써 한 달 전부터 피기 시작한, 저는 이거 꽃 이름은 몰라요. 제 일거리는 이게 커지면은 자꾸, 어, 분양을 해서, 아, 집 전체를 두-, 둘러가면서, 어, 심어주는 그게 이 머슴의 일입니다. 이제 지는 꽃도 있고 새로 또 올라오는 꽃도 있고 쭉 가면서 실어, 심어야 돼요. 이제 동백은 겨우내 폈다가 이제 여기는 날씨가 더우니까 이제 지고 있어요. 이쪽은 한 십여 년 전에 조금 사다, 아니죠, 얻어다 심은 한국의 쑥, 약쑥. 그래도 자라났다 커졌다 이 정도에서 그냥 재미로 키우고 있습니다. 일찍 처음으로 개화한, 아, 복숭아나무. 요거는 옛날에 십, 이십여 년 키우던 것이 이제 죽어서, 아, 이 년 전에 이제 또 새로 사다가 제가 심은 건데요. 작년에는 두 개가 열렸어요. 근데 올해는 또 어떻게 될라나 모르겠네요. 아직 약대추나무는 소식이 없네요. 아, 좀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네요. 약대추나무는. 이 자두나무도 이제 벌써 한 일주 전부터 꽃이 피기 시작했는데요. 여기는 이렇게 날씨 기후차가 있는지 많이 열리지는 않아요. 그래도 재미로 한두 개는 그냥 따먹는 재미, 따먹는 재미로 그냥. 여기도 이제 꽃봉오리가 있네요. 여기도 꽃봉오리가 몇 개 있고요.
올해도 자두는 몇 개나 따먹을 수 있으려는지는 모르겠어요. 아니면 또 새가 와서 꽃몽울이랑 조그맣게 콩알맞게 열리는 자두를 갖다가 싹 다 쪼아 먹으면은 또 자두 농사는 올해 또 꽝입니다. 이, 삼 일 사이에 이 연시감 나무도 막 쫙 이파리들이 올라왔어요. 새싹들이. 또 이 연시감 나무도 올해는 또 얼마나 달릴지 또 궁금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 포도나무는 아직 소식이 없네요. 또 올해는 또 포도가 얼만큼 열리고 또 다람쥐들이 와가지고 싹 먹어치울지는 모르지만 이제 봄 준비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작년 시월 달에 심어서 아, 뭐 가꾸어 먹었던 아, 상추, 이제 겨울을 나고 이제 씨를 받으려고 또 이렇게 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또 요거를 또 받아서 또 씨를 또 심어야죠. 또 한쪽에는 작년에 피었다 진, 어, 양귀비, 양귀비 밭에서 이제 꽃이 참 멋있는데 하루 이틀 밖에는 안 가요. 그래서 이 양귀비도 이제 조금 있으면 올 커서 이제 꽃봉오리를 맺을 거고요. 오렌지 나무는 이제 저번 주보다 꽃이 엄청 많이 폈어요. 이제 이것으로 이제 엘에이 제 뒷마당에 봄 소식은 온 것 같습니다. 아직도 따먹지 못한 오렌지가 주렁주렁해요. 올해도 오렌지가 많이 열릴 것 같네요. 아직도 여기도 아직 못 따먹 먹은 오렌지요. 이게 오렌지 나무에서 열린 냄새가 참 좋아요. 이것으로서 아, 엘에이 아, 봄 소식을 알려드립니다.